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살아나리라. 에스겔 37장 1절에서 14절 말씀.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와 생명의 능력을 다 빼앗긴 상태에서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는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다 하셨음을 확인하는 한 주로 인도해 주옵소서. 소망이 멸절된 마른 뼈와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하나님이 주신 영적 답, 힘을 가지고 늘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가지고 제가 가는 곳이 다 살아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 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치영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RTS 소상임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지향받는 대표적 교회로서 1,000제자, 1,000망대, 1,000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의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삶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겁니다. 오늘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 말은 하나님께서 너희 남편 살겠니? 너희 자녀 회복되겠니? 우리 가정의 문제 해결되겠니? 라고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에스겔에게 물어보시는 것처럼 거기에 여러분이 답을 해야 됩니다. 못 삽니다 라고 할 때는 하나님 능력에 대한 불신앙이죠. 하나님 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 못합니다 라고 내가 이제 말하는 거니까. 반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가 해봐. 그건 또 안 되는 거는 억지로 할 수는 없다 아닙니까? 그건 교만이죠. 근데 에스겔이 참 지혜롭게 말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그건 우리 생각이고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대답입니다.
광야 같은 현실, 매일매일이 전쟁 같죠. 혹시 눈을 뜨기가 두려운 분 계십니까? 현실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오늘 2절에 이렇게 나오죠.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다. 다 죽어가지고 소망이 없어요. 여러분, 무덤가 가면 조용합니다. 왜요? 다 죽었잖아요. 거기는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어요. 왜? 다 죽었거든요. 희망이 1도 없어요. 그런 곳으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의 남편 볼 때, 여러분 자녀 볼 때, 여러분 환경 볼 때 희망 있습니까? 희망 있으면 여러분이 여기 안 오겠죠. 지금쯤 막 가족끼리 와, 우리 어디 놀러 가자, 뭐 해외여행 가자 이러고 다니겠죠. 왜냐? 희망이 있으니까. 삶이 너무 재밌고 즐겁고 뭐 돈도 많고 뭐 풍요로운데 안 그렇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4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영적으로 말라버리면요, 영적으로 죽으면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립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은혜가 한 번에 탁 떨어지지 않죠. 조금 조금씩 이런저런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은혜가 잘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내 영적 상태를 내가 잘 모르는데 영적 상태가 딱 다운되면 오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립니다. 예배를 왔는데 앉아있다 가는 거지, 주일이니까요. 수요일이니까, 금요일이니까 와서 앉아있다 가는 거지, 그 말씀이 내게 아무런 영향을 못 끼치는 거죠. 이런 거죠. 소나기, 지금 장마가 이제 시작되는데 소나기 막 오는데 딱 덮었어요. 비 한 방울 안 맞아요. 하나님은 은혜의 말씀, 복음의 말씀 가지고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하기를 원하시는데 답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모든 걸 다 주시는데 다 닫아놓고 안 받는 거죠. 영상태가 이제 이런 거죠. 이러니까 11절에 여호와께서 에스겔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느니라. 소망이 없어요. 망해가지고 희망도 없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내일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오늘을 넘기기가 힘들 만큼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사람 때문에 힘든 거죠. 이게 이제 우리 인생의 광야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죠? 광야 갈 때 하나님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새 절기입니다.
가장 어려운 사막을 지나가는데 뭘 주시냐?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입니다. 우리 능력 가지고 애굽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로와 같은 사단, 노예된 죄의 종된 모습, 세상 완전히 붙잡힌 그때 양의 피 바른 날 나왔습니다. 유월절 구원이죠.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닙니까? 구원. 지나가는 중에 뭘 심어가지고 뭘 열매를 맺겠습니까? 그 척박한 땅에서. 근데 50일 만에 곡식을 거뒀어요. 하나님 인도, 오순절, 수장절, 창고에 드릴 만큼 어마어마한 모았습니다. 하나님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광야를 지나가는데 언약궤를 주십니다. 십계명의 두 돌판, 하나님의 말씀이죠. 거기에 만나 담은 항아리. 광야 가는 중에 먹을 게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나를 보내잖아요. 먹이고 다 챙깁니다. 하나님이 배고프다 그러니까 인도. 거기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나무를 위에 딱 잘라가지고 뿌리가 없어요. 그거를 땅에 꽂았는데 싹이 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능력이죠. 생명이 없는 상태인데 거기에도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니까요. 우리가 다 포기하고 희망 없고 소망 없고 오늘 말씀처럼 끝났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 또 뭘 주셨냐? 성막 주셨습니다. 교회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성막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언약궤 움직이는 것 따라서 다 따라가도록요. 그러면 현실을 살아갈 때 뭐가 중요하냐? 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 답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의 상태는 다운되지 않습니다. 근데 답이 없으면 사람 말에, 환경에, 문제에 여러분이 계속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답을 가졌단 말은 문제가 해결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문제가 해결돼도 감사하지만 해결 안 돼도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넘어설 수 있는 겁니다. 기다릴 수 있는 거고요. 근데 그 현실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속에서 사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9절에 이런 마른 뼈와 같이 말씀도 안 들고 소망도 없고 완전히 희망이 없는 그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 오늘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또 나옵니다. 10절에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또 나옵니다. 12절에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대언하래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전달하라는 겁니다. 포럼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주일날 받았던 이 강단의 말씀, 매주마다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이 먼저 답으로 가지고 대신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대언하고 포럼하고 전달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7절 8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들이 이제 들어맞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뼈 위에 힘줄이 생깁니다. 거기에 살이 차오릅니다. 드디어 가죽이 덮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 모양으로 완전히 죽어 있는데 재창조 역사를 한 겁니다. 어떤 사람도 세상 말로 희망 없어, 뭐 한 달 만에 이제 죽습니다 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들어가면 재창조 역사를 합니다. 9절에 이렇게 나오죠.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 살아나게 하라. 생기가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제 살아난 거죠. 이 말이 뭔 말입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현실이 힘들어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만 계속 얻는다면, 그래서 제가 여러분 서론에 말씀드린 겁니다. 혹시 힘든 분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원하는 게 뭔지를 들으시면서 답도 얻고 힘도 얻고 위로도 받으시고, 너무 힘들면 좀 쉬기도 하고요. 그러나 사실에 멈춰야 될 게 아니고요, 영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12절이죠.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지금 완전히 포로된 상태에서 희망이 없죠. 나라 뺏겨가지고 완전히 망했습니다. 처참하게. 그런데 그 고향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입니다. 메시아 오실 땅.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 유대인들이라는 그 메시아가 오실 그 가나안 땅에 다시금 들어가게 한다는 겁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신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앞에 요단도, 여리고도, 아모리도, 아낙산지도 참 많습니다. 가나안 들어가려면 이런 것들 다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적인 군사로 불렀습니다. 이 군인은 사령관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잖아요. 사령관이 말하는 대로 움직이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말씀을 성취할 영적 군사로 부르신 겁니다. 들어가게 하리라. 그렇다면 여러분과 제가 들어가야 되니까 하나님을 향한 시선, 우리의 눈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고 있으면 돼요. 그럼 방향을 잃지 않아요. 인생은 빨리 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바르게 가고 있냐는 겁니다. 빨리 갔는데 다른 곳에 가면 어떡합니까? 부산 가야 될 SRT를 타야 되는데 저 전라도 가는, 광주 가는 SRT 타보십시오. 빨리 가도 잘못 왔네요. 다시 와야 돼요. 빨리 갈 게 아닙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빨리 가더라도 내가 지금 바르게 가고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냐? 정말 답과 힘과 눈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번 주에 제일 많이 질문했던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 고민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답들을 하나님 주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보라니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안 이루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을 너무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 안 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창조된 사람들입니다. 한 주간 우리의 현실이 광야가 될지라도, 우리의 현실이 너무 힘들지라도 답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힘을 계속 얻고 있으면 그 현실이 재창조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재창조 안 될지라도 감사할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구원받았거든요. 그 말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 다 하셨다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모르신다 할 때는 여러분 방법을 써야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문제 해결하고 사람 찾아가고 물어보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말씀이 사실이라면, 하나님이 정말 알고 계신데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답은 하나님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왜 여러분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냐? 강하게 하시려고요. 단련시키려고요. 이 땅을 살아가는 중에 세상, 나, 물질, 성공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신 복음의 말씀 가지고 답을 얻고 힘을 얻고 살아간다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시려고요. 우리가 다 인생을 살아간 맨 마지막에 아, 복음 하나 붙잡았더니 하나님 다 하셨구나. 그게 우리 인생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하나 붙잡았더니 하나님 다 하셨구나. 얘들아, 너네가 열심히 살아라. 그 말이 아니죠. 너네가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세계복음화 언약만 잡아라. 하나님 일하신단다. 하나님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일하시도록 기도해라. 그게 우리 인생의 고백이 되어야 되죠. 전도는 굉장히 영적 싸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생각 안 하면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지식, 경험 가지고 뭔가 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마른 뼈가 있는 무덤에 무슨 소망이 있고 무슨 방법을 써야 되겠습니까? 방법 없습니다. 소망 없습니다. 근데 신기하죠. 말씀을 먼저 에스겔이 받아서 대언했더니 군대가 되었더라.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여러분 별말 안 했는데 말하는 그 말로 인해서 답을 얻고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고 힘을 얻는다면 여러분이 먼저 살아나야 되겠죠.